최근 수도권에서 가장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지역이 어딜까요? 뭐 언론 매체나 부동산 커뮤니티 등을 통해서 제가 실제로 체감했을 때는 송도와 동탄 이 두 지역이 현재 가장 뜨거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부동산 시장 참여자들에게 현재 가장 관심이 많은 곳 중 하나인 이 동탄 집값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는 집값 하락세가 둔화하고 있는데 동탄은 수직 낙하, 삼 년 전으로 돌아간 동탄 집값을 주제로 잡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삼억대 분양한 아파트가 십오억 원으로 치솟았다. 집값 상승기에 최대폭으로 집값이 급등한 지역 바로 이 동탄입니다. 위치를 보면 이렇게 서울 이 가운데 있고 뭐 판교, 광교 그 아래 위치한 곳이 이 동탄 일 신도시와 동탄 이 신도시입니다. 이 경부고속도로를 따라서 좌우측으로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최근 이 정부의 일삼 부동산 대책 발표 이후에 집값 하락세가 사실 좀 둔화되긴 했습니다. 상승으로 반전한 건 아니지만 서울 등 일부 지역에서 이 하락폭이 좀 줄어들었는데요. 그러나 동탄은 뭐 세종시와 함께 여전히 하락세가 지속하고 있습니다. 사실 지난 일 년 가까이 걷잡을 수 없이 집값이 떨어지기 시작했는데요. 그럼에도 여전히 동탄 집값이 하락세가 크다는 것은 여전히 그만큼 시장 상황이 심각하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근데 최근 집값에 대해서 한번 좀 짚고 넘어가 보면은 일월 마지막 주 주간 기준으로 이 전국 아파트값은 영 점 삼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지난해 말에 영 점 칠육 퍼센트까지 떨어진 낙폭이 오 주 연속 이렇게 시간이 점차 지나면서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 낙폭이 점차 줄어들고 있는데요. 서울만 놓고 봤을 때도 오 주 연속 하락폭이 이렇게 줄었습니다. 그래서 일월 마지막 주 기준으로는 영 점 이오 퍼센트 떨어졌는데요. 부동산 시장 경착륙을 막기 위한 이 정부의 부동산 규제 완화책이 이, 이 조치로 인해서 좀 낙폭이 줄어든 효과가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국과 서울 그리고 경기도까지 봤을 때도 십이월 말에는 영 점 팔육 퍼센트 떨어졌는데 이 숫자가 점점 줄어들더니 최근에는 마이너스 영 점 오오 퍼센트까지 이렇게 전국 서울 경기도 집값 낙폭이 매주 줄고 있지만 화성시만큼은 예외입니다. 이 동탄에 있는 화성시는 지난 오 주간 마이너스 일 점 영오 퍼센트, 마이너스 일 점 영이, 마이너스 일 점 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점 영일 퍼센트 이렇게 매주 일 퍼센트 이상 하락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화성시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일 년 말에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가 전년 동기 대비 무려 삼십사 퍼센트, 한 해 동안 삼십사 퍼센트가 급등을 했는데요. 산이 높으면 골이 깊다라는 이렇게 부동산 시장에서 유명한 말이 있듯이 상승분 대부분을 이렇게 현재 단기간에 반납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동탄 지역 실거래가 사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케이비국민은행에 따르면 이 지난해 화성시 집값이 십 점 육삼 퍼센트 하락을 했는데 십 퍼센트 이상 지난해 그렇게 많이 떨어졌음에도 새해 들어서도 하락세가 이렇게 지속되고 있습니다. 몇 개 단지를 보면은 이 동탄역과 좀 거리가 먼 사례 단지들을 먼저 살펴봤는데요. 이 반송동의 시범 한빛마을 한화 꿈에 그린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는 지난달 십구일, 일월 십구일이죠. 이렇게 오억 사천만 원에 거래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천일 년도에 이 아파트가 구억 이천만 원, 이 십억 좀 안 되는 가격, 구억 이천만 원의 최고가 거래가 됐는데 이때 가격에 비하면 현재 사십일 퍼센트가 내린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삼 년 전인 이천이십 년 일월 오억 육천만 원 정도 수준보다도 이제 가격이 더 저렴하게 나왔다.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인근에 시범 한빛마을 케이씨씨 스위첸 단지라고 있는데 이 아파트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도 오억 원에 팔리고 바로 직전에는 사억 사천오백만 원에 팔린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최고가 이때 대비해서는 마찬가지로 삼십 퍼센트 이상 최근에 하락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화성시에서 집값이 가장 비싸다고 할 수 있는 이 동탄역 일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에스알티가 지나는 동탄역 일대도 마찬가지인데 이 동탄역 인근의 동쪽으로 보면 동탄역 시범문안 퍼스트빌 아파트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도 한때 이렇게 십사억 원을 넘어서 십오억 원에 육박했으나 지난달 일월 초에 팔억 구천만 원까지 떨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동탄역 북서쪽으로 보면은 동탄역 인접한 단지 중에 반도 유보라 아이비파크 팔 점 영이라고 있는데 이 아파트 전용 칠십삼 제곱미터도 이천이십일 년 팔월 대비해서 이제 사십 퍼센트 가까이 가격이 하락하면서 칠억 이천만 원으로 최근에 거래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화성시에서 가장 비싸다고 할 수 있는 이 동탄역 역세권 단지들도 사십 퍼센트까지 하락한 금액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원 광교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알다시피 호수 주변 단지가 대장주인데 대장인 것과 달리 이 동탄에도 이렇게 아래쪽에 호수가 있습니다. 이 위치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동탄은 이 호수 지역보다는 앞으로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이 지티엑스 A 노선이 지날 이 지티엑스 개통이 예정된 이 동탄역 일대가 집값이 가장 비싸지만 이 동네 역시도 집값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다. 그렇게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사실 동탄 같은 경우에는 이기 신도시 중에서 그래도 서울과 꽤 거리가 먼 편에 속하는 신도시인데 지티엑스에이 노선 호재가 이제 생기면서 상대적으로 좀 수도권 중에서 집값이 가장 저렴한 편에 속해 이 영끌 수요가 몰리면서 집값이 집값 상승기 때 치솟았습니다. 그런데 이 파주 운정에서 뭐 서울역 그리고 삼성역, 수서, 이 동탄역을 잇는 이 지티엑스에이 노선의 이천이십오 년 전구간 개통이 사실상 불가능해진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정부는 아직까지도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이 삼성역을 제외하고는 전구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공식적으로 그렇게 밝히고 있는데요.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 이 전구간이 개통이 되려면 적어도 삼성역에서도 이 무정차 운행을 하더라도 GTX 터널이 뚫려야 하는데 현실적으로 이 공기를 맞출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열차 개통도 지연이 되고 있고, 그리고 집값이 폭락을 하면서 이 지티엑스를 두고 결국에 집값 급락 열차가 아니냐, 허상으로 만든 거품이 끼게 만든 주요 원인이 아니냐, 이런 비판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가 중요할 텐데요. 그 삼성역 아까 얘기했던 걸 좀 더 집중적으로 해보면 현재 영동대로 복합환승센터 공사가 지비씨 글로벌 비즈니스 센터 현대차 그 사업 공사와 함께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 삼성역 일대 지하 이 GTX 터널 공사는 아직 시작조차 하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철도의 이 터널 굴착 공사는 통상 이 년이 걸린다고 하는데 지금부터 이천이십삼 년인 지금부터 시작해도 이 이천이십오 년 전 구간이 운행되는 시기에 맞추기는 거의 불가능한 셈입니다. 더구나 삼성역 같은 경우에는 이 복잡한 설계가 적용된 이 지하 칠 층 규모로 이 영동대로 지하 공간 조성 공사와 맞물려 있어서 터널 개통이 예상보다 더 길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뭐 다들 알다시피 GTX A 노선이랑 C 노선도 이 삼성역에 들어서고, 그리고 위례 신사선이 또 들어서고, 그리고 이제 지하에는 중앙버스 정류장 환승센터가 또 들어서기 때문에 이 공사만 해도 상당히 복잡한 설계가 적용이 돼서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영동대로 복합환승센터가 이 삼성역 사거리부터 코엑스 사거리 사이 이 육백 미터 구간에 이 도로, 그리고 지상 부근에는 대규모 녹지 광장, 그리고 지하층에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철도, 그리고 환승센터 이런 것들이 공공상업 공간이 조성하는 이 대역사인데, 삼성역에는 이 이렇게 지하철 이 호선, 구 호선과 더불어서 이렇게 다양한 노선들이 신설될 예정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터널 공사보다 시간이 훨씬 더 오래 소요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터널 공사가 지연이 되면서 이 동탄 집값 상승, 아까 말씀드렸던 이 GTX A 호재의 영향을 제대로 받았던 이 동탄역 일대도 조금 이제 장기간 동안 이런 사업 지연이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이런 우려의 목소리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최근 동탄에서는 매매 수요가 실종이 되면서 집값도 하락하고, 분양시장을 보면은 선착순 계약 단지가 이제 등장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동탄 어울림 파밀리에 순마 데시앙이라는 단지인데요. 일월 초부터, 지난달부터 이제 선착순 계약을 시작했습니다. 총 천이백여 가구로 이제 적지 않은 규모의 가구 수인데, 경부고속도로 기준으로 우측이죠. 이 동탄 이 신도시 내 마지막 특별계획지구인 이 신주거문화타운에 들어서는 단지입니다. 그래서 에스알티 동탄역, 지티엑스가 들어서는 이 동탄역과는 사실 좀 거리가 먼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동탄에서 청약시장이 과열됐을 때 뭐 청약통장 만점자도, 만점자도 나오곤 했었는데, 그때와는 현재 확실히 분양시장도 정반대 다른 분위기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화성시에는 올해 많은 입주 물량이 예정돼 있는데요. 공급량이 많은데 올해 이 경기도 아파트 입주 물량은 총 십만 구천 가구로 예정돼 있습니다. 이 중에 일만 삼천육백 가구 입주가 예정된 곳이 바로 동탄이 있는 화성시인데요. 십 퍼센트가 넘게 이 화성시에만 아파트가 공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올해 주택시장을 전망하는 전문가들이 서울과 뭐 그 외 지역의 양극화 현상이 심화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정부의 이 일삼 규제 대책이 한 달이 지나면서 서울 같은 경우에는 하락폭이 좀 둔화했으나 화성에서는 이 낙폭을 줄이지 못하고 하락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것을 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 대부분이 규제 지역으로 풀리면서 강남 삼 구랑 용산을 빼고 대부분 지역이 규제에서 풀리고 그나마 남아있던 지방 수요가 이 대거 이제 서울로 옮겨갈 수 있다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화성시 같은 경우에는 이 동탄역 일대는 물론 동탄 역세권 외에도 그 주변까지도 하락 압박 요인이 상당히 비교적 더 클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주의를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땅집고 연구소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